자, 오늘 좀 피부가 안 좋아서 이게 가상 유튜브를 켰습니다. 자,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여자의 썸 6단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남자가 생각하는 썸과 여자가 생각하는 썸은 다른데요. 아무리 많은 여자를 만난 남자여도 태생부터 여자로 태어나 수많은 여자를 만나본 제가 말하는 여자 썸이 더 신뢰감이 가실 겁니다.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어느 장소에서 만나든 보이는 여자의 썸 6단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단계, 모르는 사람. 어느 썸이든 연애이든 출발점은 인간관계입니다. 아시다시피 모르는 사람이라는 단계가 존재하죠. 보통 10명 중 9명은 아무리 남자가 성적인 매력이 있어도 첫눈에 반하는 경우는 적습니다. 따라서 모르는 사람 단계가 보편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2단계, 이름만 아는 사람. 이름만 아는 사람은 말 그대로 정기적으로 만나는 경우에 해당되겠죠. 아니면 특별한 행사나 모임에서 한번 만나고 이름만 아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름만 알고 아직 그 남자에 대한 정보가 없어서 딱히 친하다고도 할 수 없는 관계입니다. 3단계, 친하지만 관심 없는 사람. 친한 경우를 여자들 사이에선 어느 정도 사적인 정보, 거주지역, 다니는 직장 혹은 대학, 관심사 공유 등등 일반적으로 동성 친구 사이에서도 자주 말하는 얘기를 하는 관계입니다. 여기서 썸으로 돌진하는 남성분들이 계십니다. 예전보다 편해져서 잘 웃는 것일 뿐 좋아해서 웃는 것이 아닙니다. 이성으로서 매력이 완전하지 못하니 너무 일찍 경계심을 풀고 접근하시면 안 됩니다. 4단계, 호감 있는 사람. 호감 있는 사람은 인간적인 호감이 있는 경우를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아, 이 사람 참 괜찮다. 나쁘지 않은 사람이네. 신뢰가 간다. 이런 경우가 있겠죠. 1차 관문인 인품이 좋은 사람임을 확인했을 때입니다. 정확히는 이성적인 면모를 바라보는 시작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5단계, 관심 가는 사람. 이제 이성적인 매력이 보이는 시점을 말합니다. 남자로서 너무 괜찮은 사람이다 라는 생각이 드는 시점이죠. 외모로는 깔끔한 옷차림과 단정한 헤어스타일, 성격은 따뜻한 배려심, 티키타카가 잘 되는 느낌을 말하죠. 이제 본격적으로 썸으로 바뀝니다. 마지막 6단계, 썸! 서로가 좋아하는 걸 아는 시점입니다. 여기서부터 한 달 이내로 썸에서 연인으로 발전됩니다. 어느 여성분들은 이 6단계를 일주일 안에 마치는 사람이 있고요. 어느 여성분들은 좀 멀리서 지켜보다가 단계를 밟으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렇게 여성의 썸 총 6단계를 밟습니다. 전 세계 모든 심리학, 뇌과학을 공부하시는 분들은 여성의 두뇌가 남성보다 복잡하다는 것을 아주 잘 아실 겁니다. 그만큼 썸에서도 그 양상은 두드러집니다. 여러분들께서 이 영상을 참고하신다면 썸까지는 그냥 가실 겁니다. 썸을 타보고 싶은 여성이 있다면 꼭 참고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현재 repushmine 홈페이지에서 현실에 기반한 연애심리학 기초편을 무료로 배포하고 있으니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오늘 좋은 하루 보내세요.